빙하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무빙입니다. 자, 오늘은 에픽세븐 영상 준비했습니다. 예, 무과금 공략이고요. 우리 첫 번째 1편 영웅 모험편입니다. 우리 에린이 분들은 필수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시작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일단은 먼저 무과금 인증부터 먼저 해드릴게요. 네, 제 본 캐릭터입니다. 일단 무빙이고요. 예, 아이디 아시죠? 그리고 랭크는 59, 이제 만렙까지 1레벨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거의 만렙 다 찍었고, 일단 지금 패키지 보시면 여기 무과금 인증인데, 네, 하나도 지르지 않았습니다. 뭐 공략 영상을 위해 안 지른 건 아닌데 일단 안 질렀어요. 하나도. 이렇게 했고, 그럼 현재 진행 상황 좀 보여드리고, 예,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 먼저 영웅 육성이 자산입니다. 육성은 저는 총 4마리를 만들었고요. 일단 무투가 켄, 엘슨, 디에이라, 그리고 세크레트까지 요렇게 일단 지금 육성을 만든 상태입니다. 자, 그 다음 아레나인데요. 아레나는 지금 챌린저 5에서, 예, 지금 주차 중이죠. 챌린저 5, 예, 주차 중이고, 그 다음에 심연 같은 경우에는 지금 58층을 깼고요. 지금 59층을 도전 중입니다. 그리고 토벌은 이제 9단, 이제 10단 돼 있는데, 요거 와이번이랑 골렘 요 두 개만 하고, 9단, 자동, 반자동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40일째 무과금으로 하고 있고요. 그러면 인증 끝났으니까 바로 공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자, 왔습니다. 여러분들 에린이 우리 무과금러, 우리 뉴비를 위한 무과금 공략 1편. 네, 무빙이 직접 적었습니다. 하나씩 보도록 하죠. 일단 첫 번째 리세마라부터 시작이죠. 이제 40일 정도 게임을 했는데, 리세마라 얘가 특화가 돼 있는 것 같아요. 먼저 라비입니다. 쫄작에 굉장히 특화가 돼 있고요. 우리 초중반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딜러면서 흡혈까지, 단일 딜도 넣고 범용성이 정말 좋습니다. 범용성이 top of top이고, 역시나 높게 점수를 쳐주는 거는 쫄작이 상당히 편하다는 거. 라비. 그리고 세즈, 초중반 핵심 딜러죠. 굉장히 셉니다. 너무너무 좋고 세고, 굉장히 좋은 딜러고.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 데스티나, 힐러면서 탱커면서 약화를 해제해주는 요런 능력 가지고 있습니다. 요렇게 세 개를 저는 좀 추천을 드리고요. 근데 세 개를 먹고 시작하기는 어렵죠. 그래서 저는 무조건 라비가 제일 좋다고 생각해요. 초반에 받을 때 우리 무과금러 분들한테는 쫄작에 특화되어 있기 때문에.
라비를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가성비 추천 영웅. 요거는 이제 비교적 얻기 쉬운 영웅으로 구성을 했고요. 뭐 뽑기에서 뭐 4성, 5성 요런 것들은 일단 다루지 않았습니다. 우리 무과금 분들은 뽑기하기가 <laughs> 힘들거든요. 그래서 일단 총 영웅은 6마리로 일단 구성했고요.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엘슨입니다. 자, 빛 삼성 정령사고요. 버퍼면서 이제 어느 정도 힐러까지 가능하고 범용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어디에 넣어도 좋다는 얘기겠죠. 자, 아티팩트랑 장비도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아티팩트는 뭐 정령사 아티가 이제 이렇게 있는데 영약의 시험관, 아마리리스의 로드, 미래시 촛대 삼성인데 장비는 속도 4셋에 생명 2셋. 네, 얘 같은 경우는 아티가 좀 상황에 맞게 좀 바꾸면서 스위칭하는 편입니다. 자, 그리고 디에이라 불 삼성 전사, 요즘 굉장히 떠오르고 있고 처음부터 좋았습니다. 네, 선턴 잡기가 되고 PVP에서, 그리고 뭐 디버퍼면서 명중 감소랑 반각 가지고 있거든요. 턴을 이렇게 행동력을 가지고 놀아요. 예, 턴 관리도 되고, 그 다음에 심연 딜러, 데이드림 조커를 꼈을 때는 심연 딜러로 고층에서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티팩트로는 데이드림 조커, 요게 가장 좋다고 생각이 드는데, 속도가 많이 딸릴 때는 라논의 비망록, 요게 속도를 올려주는 삼성 아티입니다. 요것도 괜찮아요. 장비는 속도 4셋에 치확 2셋으로 구성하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카마이노즈입니다. 얘도 얻기가 쉬워요. 불삼성 마도사고 뽑기하면 거의 나옵니다. 얘는 이제 개인 혼자서 이제 공증 방증 올리는 버퍼 디버퍼인데, 뭐 속도 관련해서는 얘도 뭐 debuffer가 있긴 합니다. 그리고 딜러고요. 아티는 뭐 여러가지 많이 끼는데, 뭐 에티가 셉터, 뭐 시라렌 이 외에도 뭐 많이 낄 수 있습니다. 예. 장비는 04셋이나 흡 4셋 해서 치확 2셋 요렇게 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그다음 크리스입니다. 풀 삼성 사수고요. 아, 너무너무 유명하죠. 보스 딜러입니다. 중독 독 데미지를 이용해서 네, 보스를 잡는 용도인데요. 뭐 미래시 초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로사 하르게나, 요거는 이제 협공 관련해서인데 요거 아티를 추천드리고, 장비는 생명 2셋이나 4셋, 뭐 속도 끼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속도 혹은 이제 효적 2셋 요렇게 끼는데, 저는 이제 효적이랑 생명력을 조금 많이 선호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로리나 어둠 상성 전사인데요. 얘 같은 경우는 인연으로 또 얻기가 쉽죠. 얘도 먹을 수 있습니다. 얘는 죽창 단일 딜러 굉장히 셉니다. 얘만 키운 분들이 좀 있어서 제가 좀 찾아봤는데 진짜 세더라고요. L의 주먹이나 뭐 지역 절단기 아니면은 뭐 데미지 올라가는 것들, 다른 것들도 낄 수 있을 겁니다.
장비는 04셋이나 흡 4셋, 치확 2셋을 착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실크인데요. 얘는 이제 풀 4성이고요. 사수. 얘도 이제 인연으로 먹을 수 있어서 넣어놨습니다. 속도 관련 이제 버퍼, 디버퍼면서 이제 선턴 잡기 얘도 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딜러, 어느 정도의 딜러도 가능합니다. 아티는 별의 노래, 무한의 바구니 이렇게 하고 속도 4셋에 치확 2셋 이런 식의 구성을 합니다. 여기까지 가성비 추천 영웅이었고요. 예, 이 밖에도 좋은 영웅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 무과금 분들이 얻기 쉬운 것들 위주로 해서 정리해봤고요. 자, 이제는 무과금 분들은 이제 어느 정도 조금 이제 감안하고 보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자, 2-1 영웅 관리입니다. 이 영웅을 또 먹어서 관리를 잘해야 되는데 필요 없는 삼성 영웅 같은 거 나오죠. 뽑기가 많이 나옵니다. 이런 거는 타험 임무 특화를 확인해서, 예, 고대동전 쪽에서 확인해서 6에서 10%, 특히나 이제 10% 정도, 네, 6에서 10% 올라가는 건 확인하고 놔둬야 됩니다. 예, 고대동전을 수급해야 되거든요. 요건 놔둬야 되고, 그리고 두 번째 또 놔둬야 되는 이유가 기억 각인 triple S 업적을 깰 수 있거든요. 요 업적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예, 요거 무조건 깨야 돼요. 그래서 삼성은 이렇게 관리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펭귄이 있는데요. 1에서 3성 초반에는 뭐 펭귄을 뭐 영웅에 먹여서 레벨을 올려야 된다, 그런 게 많았는데요. 지금은 그럴 필요 없습니다. 쫄작으로 올리면 되고요. 레벨은 그리고 급한 게 아니에요. 승급이 급한 거지. 그래서 얘네들은 전송을 이용해서 골드와 전승석을 수급을 합니다. 요게 은근히 짭짤합니다. 긴급 미션이라든지 이런 데서도 펭귄을 주기 때문에 그렇게 이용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입니다. 2-2 영웅 육성작이냐 장비 파밍이냐. 와, 요 문제. 저는 단언컨대 예, 육성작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설명해 드릴게요. 핵심, 뭐 쫄작 딜러 요런 애들을 한두 명 먼저 육성을 최우선으로 해야 됩니다. 네, 요런 애들을 먼저 올리시면 이제 원활한 쫄작, 아까 처음에 이제 라비가 좋다고 한 이유가 요거예요. 원활한 쫄작을 이용해서 빠른 성장을 할 수 있습니다. 예, 흡혈이 돼야 돼요. 흡혈이 돼야 혼자서도 쫄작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 부분인데요. 자, 우리가 좋은 영웅 스킬 강화를 조금 이렇게 해두면은 다른 사람에게 서포터가 떠요. 영웅으로. 그걸로 이제 우정 포인트를 수급할 수 있습니다. 요게 하루에 1000포인트인데 요게 정말 어마어마해요, 쌓이면. 네, 그래서 한 마리를 좀 잘 키워놓는 게 확실히 좋긴 해요. 그래서 육성작이 우선입니다. 자, 그리고 저는 장비는 최종 컨텐츠로 보고 있습니다. 장비 같은 경우에는 능력치가 이제 랜덤으로 붙고요. 이거 자기가 원하는 옵션을 만들 때까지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걸 초반부터 계속 한다? 게임이 아마 질릴 겁니다. 네, 그리고 토벌은 9, 10단계가 될 때 하는 게 이제 5tier, 6tier 이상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요때 하시는 게 맞아요. 예, 그래서 영웅 육성만 많이 만드시는 거를 저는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입니다. 모험 쫄작. 요것도 제가 영상을 만들어 놨는데 여기는 다른 얘기를 좀 해볼게요. 일단 우리 뉴비분들은 일반 난이도 10-10을 무조건 먼저 클리어하는 걸 목표로 하셔야 됩니다. 해당 관련해서는 제가 유튜브에 영상도 올려놨고요. 여러 공카나 이런 데도 클리어 영상, 클리어 뭐 영웅 이런 것들이 많으니까 이용해서 충분히 깰 수 있을 겁니다. 요런 걸 이제 깨면은 이제 해야 될 거는 월드 난이도에서 월드 난이도 1에서 3 스테이지 여기 쫄작을 이제 많이 하실 텐데 요거 같은 경우도 솔직히 좋긴 해요. 근데 요거는 쫄이 많이일 때 얘기입니다. 우리는 쫄에 허덕여요. 쫄을 막 골드로 사고 막 이런 식으로도 합니다. 근데 저는 요거를 그렇게까지 추천드리지 않아요. 네, 그래서 월드 같은 경우는 자동으로 깰 수 있을 만큼 쫄 한 마리 넣어가지고 깰 수 있을 만큼 깨는 게 좋고요. 또 여기서 이제 긴급 미션이 나오거든요. 나중에. 그래서 긴급 미션이 손쉽게 깰 수 있게끔 만들어 놓는 거, 그까지 깨야 됩니다. 예, 쭉 이렇게 계속 깨는 게 아니라 별 3개로 다 깨시면 보상도 좋으니까 깨시고, 저는 일단 6-10까지 깼습니다. 7부터는 좀 어렵거든요. 이건 사람마다 좀 다르긴 할 텐데 자동 클리어가 편해요. 예, 자동으로 되는 곳까지 깨는 게 저는 편하다 생각됩니다. 자, 아까 월드 난이도 쫄작이 조금 안 좋다 그랬는데 그 이유가 여기서 나옵니다. 자, 바로 일반 난이도 4-9, 여기가 이제 쫄작의 성지입니다. 정말 정말 사기예요. 여기를 이제 풀로 돌 수 있어야 되고요. 2, 3 쫄작 이상을 돌아야 되는 게 우리의 목표고, 예, 요렇게 해야만 성장이 빠릅니다. 자, 요거를 제가 조금 이렇게 통계를 내봤어요. 표본이 좀 작긴 한데 그래도 효율을 좀 내봤는데 한 판에 보통 쫄이 한두 마리씩 나와요. 이게 정말 어마어마한 거죠. 골드는 이제 장비까지 판매했을 때 10,000원에서 15,000원 정도 나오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촉매제 같은 경우도 5에서 7판 정도 하면 1개 이상 나와요. 여기 해당 4-9 해당 촉매제긴 한데 모아두면 당연히 도움이 될 겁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상자 개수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미로맵이다 보니까 여기에서는 책갈피 하늘석 수급이 가능해서 결국 하늘석이랑 책갈피를 수급한다는 얘기는 무한으로 계속 돌 수 있다는 얘기예요. 4-9 같은 경우. 4-9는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다른 거 요거 하나 또 준비했거든요. 요거 한번 보시죠. 자, 이게 4-9의 맵입니다. 맵을 제가 가져와서 이렇게 좀 수정을 해봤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1, 2, 3번이 있죠. 이 루트로 이제 돌아라는 얘기거든요. 설명 좀 드릴게요. 처음 여기서 시작합니다. 마우스 보세요. 여기서 시작해서 이쪽까지 현재 내 위치 여기까지는 일단 기본으로 오세요. 그 다음에 이제 2번 4-10으로 이렇게 순간이동을 해요. 요로 이동을 한 다음에 2번 따라 요렇게 해서 여기까지 오시면 됩니다. 자, 그 이후에는 이제 여기 4-S7이나 4-S10 요 둘 중에 한 군데를 가서 해당 반대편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도시면 되거든요.
요렇게 도는 게 일반적이고, 워낙 위로맵 같은 경우는 오래 걸리다 보니까 요렇게 좀 효율적으로 도시면은 좋겠다 싶어서 만들어 봤습니다. 이쪽에는 몹이 안 나오니까 요거는 <laughs> 일부러 이렇게 비워놨고요. 요렇게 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요것도 정말 팁이 될 것 같아요. 자, 모험 4-9까지 한번 알아봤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4번, 네, 장비입니다. 자, 장비 일단 토벌을 돌아야 되냐, 제가 뭐 이런 얘기를 아까 조금은 했는데, 자, 토벌 같은 경우를 깰 수 있을 만큼만 손컨을 이용하든 자동을 이용하든 깰 수 있을 만큼은 깨세요. 이게 업적 뭐 보상이 있기 때문에 깨시고, 그리고 대신에 하루에 우리는 3판만 진행할 겁니다. 1일 퀘스트 깨는 용도로. 예. 요 같은 경우는 토벌이 이제 9단계 10단계부터는 이제 좀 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저는 토벌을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아요. 왜냐? 우린 육성을 많이 만들어야 돼요. 육성이 곧 자산입니다. 토벌을 하긴 해야 되는데 요거는 거의 최종 컨텐츠로 보고 있습니다. 네. 일단 장비를 그럼 어디서 먹냐고 하시는데, 장비는 미궁에서 이제 확정보상, 그리고 장신구가 있어요. 예, 요거랑 그리고 심연에서 확정보상 주는 게 이제 흡혈셋을 좀 많이 줍니다. 총 3셋을 주고요. 네, 이게 생각보다 효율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얘네들을 강화해서 쓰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모험이나 심연, 미궁 요런 데서 주는 걸로도 초중반에 어느 정도 충당이 가능합니다. 충분해요. 그리고 모험에서도 이제 월드 난이도 같은 경우에는 4tier 이상이 나오죠. 거기서 이제 보라색을 먹으면 어느 정도 솔직히 충당이 됩니다. 그걸로만 해도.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일단 확실한 건 무리해서 15강까지는 절대 하지 마시고요. 골드가 너무너무 허덕입니다. 진심. 어차피 나중에는 5, 6tier를 껴야 되고요. 뭐 그 이상 나올 수도 있겠죠. 나중에는 무조건 다 바꿔야 되기 때문에 네, 너무 무리해서 강화하지 마시고 골드도 조금 모아두시는 걸 저는 좀 추천드려요. 예, 여기까지 일단은 무과금공략 1편이었고요. 조금 아쉽나요? 예, 다음 편은 또 준비를 하고 있는데 재화 상점 관련해 가지고 공략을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뭐 다른 거 궁금하시거나 여러분들 그런 거 있으면은 뭐 질문도 좋고요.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다 답글 해드릴 테니까 한번 부탁드리고요. 역시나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무빙이었습니다. 안녕.